어, 부산의 한 교회에서 부교역자로 사역을 할 때에 교회 몇몇 집사님들이 어떤 집회에 다녀와서는 정말 신기한 역사를 봤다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무슨 그런 신기한 역사를 봤느냐 하니까, 아, 글쎄 강사가 기도하니까 집회에 참석했던 어떤 성도들의 이빨이 금 이빨로 변하더라는 것이었습니다. 어, 그래 이제 그, 그런 놀라운 역사를 봤는데 자기도 그 간절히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제 이빨도 금 이빨로 바뀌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막 간절히 기도하고 막 기도하고 했는데도 자기는 바뀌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적잖이 이제 실망을 해서 얘기를 하는데, 그래 강사가 하는 얘기가 어, 금이빨로 바뀌지 않은 사람은 믿음이 부족해서 그렇고, 금이빨로 바뀐 사람은 믿음이 있어서 그렇고, 하나님의 능력은 똑같으신데 믿음이 있는 사람은 바뀌었을 거고 믿음이 없는 사람은 바뀌지 않았을 거다. 어, 그래 얘기를 해서 야, 내 믿음이 이거밖에 안 되는가 해서 또 본인의 어떤 적은 믿음에 적잖이 실망하고 그렇게 왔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는 집사님, 금이빨보다 생이빨이 훨씬 좋습니다 그랬습니다. 어, 치과의사 열이면은 열한테 다 물어보십시오. 썩어도 준치라고, 썩은 이빨이라도 뿌리가 남아있으면은 그게 금이빨, 아니 다이아몬드 이빨보다 그게 훨씬 더 좋다고 얘기할 겁니다. 아니 그러면은 이 그냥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태어난 이 이는 하나님이 안 만드셨고 누가 만들어준 거란 말입니까? 하나님이 무슨 그렇게 할 일이 없으셔가지고 하나님이 태어날 때부터 사람 몸에 제일 안성맞춤인 이를 가지고 태어나도록 해주셨는데 그 이빨을 뭐 때문에 금이빨로 <laughs> 그렇게 바꾸시겠습니까? 그러니 너무 그런데 연연하지 마시고 제발 하나님 말씀 더 보시고 하나님 말씀이 가르치는 말씀에 입각한 신앙생활을 해나가세요. 이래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금이빨보다는 <laughs> 생이빨이 더 낫습니다. 아, 여러분, 이거 보면은 참 쉬운 것 같아요. 뭐가 쉬우냐? 사람들 속여 먹기가 참 쉬운 것 같아요.
그냥 믿으면 다 된다라고 얘기를 해놔놓고 막 믿으라 했는데 안 되면은 뭐라고 얘기하면 됩니까? 안 되면 뭐라고 얘기하면 돼요? 당신 믿음이 없어서 그렇다 하면 되죠. 뭐 믿음이 없어서 안 됐다고 하면 되죠. 믿으면 다 되는 건데, 원래 되게 돼 있는데, 원래 하나님 나에게 능력도 주셨고 하나님도 능력의 하나님이신데 다 되는 건데 당신이 믿음이 없어서 그렇다. 그러면 되는 거죠. 얼마나 쉬운지 몰라요. 저도 그렇게 한번 해볼까 싶은데, 어, 여러분, 물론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만은 살아보니까 어떤 기도는 정말 간절하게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기도했는데 안 되는 게 있어요. 응답해 주지 않는 게 있더란 말입니다. 그런데 어떤 기도는요, 기도라고 하기에 좀 애매하게 기도를 했어요. 이건 기도도 아니고 그냥 지나가는 생각 비슷하게 하나님 뭐 이런 것 좀 안 되겠습니까? 그냥 그런 정도로 했는데도 되는 게 있더라고요. 응답을 주시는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믿음 있는 기도만 들어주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꼭 응답의 여부가 내 믿음 여부에 달려있는 것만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그 헤롯의 핍박으로 옥에 갇혔던 베드로가 기적적인 하나님의 손길로 탈옥하여서 믿는 자들이 모여있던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으로 가는 장면, 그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이 헤롯은 여러 가지로 정치적으로 궁지에 몰려가지고 인기가 땅에 떨어졌고, 그것을 만회하기 위해서 유대인들이 싫어하던 그리스도인들을 핍박을 하기를 시작을 했는데, 에, 교회의 지도자 중에 하나였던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하나인 야고보, 요한의 형제죠. 그 야고보를 잡아서 참수를 시켰습니다. 목을 쳤습니다. 그래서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좋아하는 거예요. 그것을 보고는 야, 이 탄으로 한 번 더 하자 해가지고 누구를 잡았습니까? 교회의 최고 지도자라고 할 수 있는 베드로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를 옥에 가다 놓고 이제 유월절이 지나면은 이 베드로를 똑같이 야고보와 똑같이 참수를 하기 위해 가지고 이제 잡아놨는데, 날 밝으면 이제 베드로는 죽습니다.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렇게 급박한 상황 속에서 이제 교회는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모여가지고 베드로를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자, 오 절인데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여러분, 여기에 간절히 기도했다, 뜨겁게 기도했다, 열렬히 기도했다, 그런 뜻입니다. 지금 교회의 지도자 베드로가 내일이면 목이 달아나는데 대충 점잖게 기도했겠습니까? 막 울부짖으면서 기도했겠습니까? 뭐 이거는 일 번, 이 번이 필요 없는 거예요. 막 울부짖으면서 그렇게 기도를 했겠지요. 자, 그때 하나님께서는 예, 당신의 사자를 보내셔가지고 베드로를 구해주시는데 아, 상당히 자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베드로의 손에 차고 있던 이 쇠사슬이 저절로 끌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겉옷을 입어라, 신을 신어라, 따라오너라. 그 베드로는 그때까지도 이게 생시라고 생각지를 못하고 이게 자기가 그냥 뭐 꿈을 꾸는지 환상을 보는지 그런 정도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니까. 그래서 겉옷을 입고 또 신을 신고 따라 나서는데 이 철장이 한 겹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 둘, 셋 겹겹이 되어 있는 철장이었는데 걸어 나가자마자 걸어 나가는 대로 그 철장문이 철컥 열리고 또 걸어 나가니까 또 철컥 열리고 또 걸어가니까 또 철컥 열리고 그래가지고 어떤 골목에까지 왔습니다. 한 골목을 딱 지나자마자 하나님의 사자 천사가 떠나가고 그제서야 베드로가 이게 꿈도 아니고 환상도 아니고 이게 생시라는 것을 알았어요. 얼마나 놀랐을까요? 그 기적을 자기가 경험한 거죠. 그래가지고는 곧장 어디로 달려갑니까? 예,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으로 이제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대목에서 그 앞에 일 절, 이 절 그 거기와 연결을 해서 이 사건을 한번 생각해 보면은 또 칠 장에 나오는 스데반의 죽음 사건 이것과 연결을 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한 가지 의아한 생각이 듭니다. 어떤 생각이 드느냐 하면은 왜 하나님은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는 그 고통스러운 죽음을 어, 죽도록 그래 내버려 두셨고, 또 여기에 일 절에 나오는 이 요한의 형제 야고보는 목이 잘려서 죽는 이런 죽음을 맞이하도록 하나님이 내버려 두셨는데 어째서 베드로는 또 살려주시는 것인가? 스데반이 잡혀서 돌에 맞아 죽을 때에는 성도들이 기도를 안 했겠는가?
야고보가 잡혀가지고 죽음을 맞이할 때는 성도들이 그냥 가만 보고만 있었겠는가? 그렇지는 않겠지요. 똑같이 기도했겠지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간절히 기도했겠지요. 그런데 그 앞에 두 사람은 다 그냥 죽었어요. 그 베드로는 살아났습니다. 어째서 그랬을까요? 그 앞에 두 사람의 경우는 교인들이 기도할 때, 성도들이 기도할 때에 믿음이 좀 부족했던 것이고, 베드로의 경우는 정말 믿음이 충만한 상태에서 확신을 가지고 기도했기에 하나님이 그때는 안 들어주셨던 것이고, 지금은 확신이, 믿음이 가득하니까 그 믿음 보시고 들어주신 것이고 그런 것일까요? 예, 누군가가 저기서 말씀을 하시는데 여러분 알 수 없습니다. 그냥 이게 하나님의 뜻이, 그냥 이게 하나님 뜻입니다. 무슨 이유를 장황하게 설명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다 알 수 없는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데려가신 것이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남겨두신 것이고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어, 우리는 다 알 수 없지만은 에, 하나님은 어떤 기도는 또 즉각 들어주시고 어떤 기도는 하나님이 보류하시고 어떤 기도는 거절하기도 하시고 그렇게 하신다는 말씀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 내가 기도한 것에 대해서 응답이 없을 때에, 이루어지지 않을 때에 하, 내가 믿음이 없구나, 내가 믿음 없는 기도를 하고 있구나 이러면서 어, 괜히 그것 때문에 의기소침해하고 또 그것 때문에 자책을 하고 굉장히 자기 자신을 자책하면서 오히려 막 마음이 어두워지고 믿음이 그냥 뚝 떨어지고 그럴 필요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내 믿음 여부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이 더 우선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뜻에 있는 것이면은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이고 시행을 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에 없는 것이면은 아무리 아무리 믿음으로 기도해도 그는 하나님이 보류를 하시고 그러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내 기도가 들어지나 안 들어지나 그거 가지고 역으로 생각해서 내가 믿음이 너무 없는 거 아닌가, 이러한 어두운 마음에 붙들리지 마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기적적인 방법으로 감옥에서 나온 이 베드로는 곧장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있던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으로 갔습니다. 그때까지도 사람들은 베드로를 위하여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막 문을 두들깁니다. 그래 그 집에 여종이 있었습니다. 누구였어요? 이름이 로데라는 여종이었어요. 같이 해볼까요? 로데. 예, 로데라는 여종이 달려나와서 이제 문을 두들기기에 누구냐 물어봤겠죠. 그러니까 소리를 들어보니까 누구 목소리예요? 베드로 목소리입니다. 그 열어줘야 되는데 너무 놀란 나머지 열어주는 것을 깜빡 잊고 막 달려 들어가서 사람들이 기도하고 있는 거기에 들어가서 베드로가 지금 대문 밖에 와 있다, 그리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그렇게 베드로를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던 사람들이 이 로데의 말을 듣고 어떤 반응을 보였는가? 자, 십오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십오 절 시작. 그들이 말하되 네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여러분, 뭐라고 했어요? 네가 미쳤다. 우리 경상도 버전으로 하면은 미친 소리 하지 마라. 택도 없는 소리. 그런 일이 어찌 있을 수 있냐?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걸 계속 로데가 아니다, 진짜다. 베드로 목소리 틀림없다. 그러니까 또 뭐라고 그럽니까? 그럼 그의 천사겠지. 유대인들의 생각에는 그 이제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다 수호 천사를 붙여줘서 그 천사가 따라다닌다. 유대인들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천사를, 베드로의 수호 천사를 네가 본 거겠지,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살아 돌아올 리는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정말 재미난 대목이죠. 여러분, 정말 재미난 대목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토록 간절하게 베드로를 살려달라고 기도를 했고 지금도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들어주시니까 믿습니까? 못 믿습니까? 못 믿는 거예요. 그럴 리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도대체 이 사람들이 기도할 때 믿음 가지고 기도했습니까? 믿음 안 가지고 기도했습니까? 믿음으로 기도했어요? 믿음 없이 기도했어요? 여러분, 믿음이 없었다라고 단정짓기도 좀 그렇습니다. 믿음이 없으면은 아예 기도를 했겠어요? 안 했겠어요? 안 했겠죠. 그 이 사람들이 간절하지 않게 기도했습니까? 간절하게 기도했습니까? 간절하게 기도했어요. 뭐 안 봐도 뻔해요. 사람 죽는 마당에 대충 형식적으로 폼만 잡았을 리가 있겠습니까? 정말 간절하게 기도했겠죠. 막 부르짖었겠죠. 울부짖었겠죠.
그렇게까지 기도했는데, 그렇게까지 기도했는데 뭐는 없었는 것 같으냐 하면은 믿음은 어느 정도 있었고 간절함도 있었는데 틀림없이 우리 기도를 하나님은 백 퍼센트 들어주실 것이다 라는 뭐는 없었어요? 확신은 없었어요. 그런 것 같아요. 정리를 해보자면은 여러분, 그래서 이 사람들이 드렸던 이 기도에 굳이 점수를 매기자면은 오늘 설교 제목에 제가 그래 붙여놨습니다. 몇 점입니까? 오십 점입니다. 오십 점. 믿음도 있고 간절함도 있고, 그런데 틀림없이 들어주실 것이라는 확신은 좀 없었던 것 같고, 그래서 굳이 점수를 붙이자면 오십 점짜리 기도다. 오십 점 믿음의 기도다. 그렇게 한번 붙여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뭐냐 하면은 하나님이 오십 점짜리 기도를 들으시고 무엇을 베풀어 주셨어요? 하나님이 이 오십 점짜리 기도를 들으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셨어요. 감옥 문이 그냥 걸어나가는 족족 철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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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열리는, 그래서 무사히 빠져나오는 이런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어째서 오십 점짜리밖에 안 되는 이 기도에 하나님이 이와 같은 놀라운 응답을 해주시고 기적까지 베풀어 주셨느냐? 여러분, 하나님이 다름 아니라 우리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어, 구하기 전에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미리 헤아리시는 분이시다. 마태복음 육 장 칠 절 팔 절 그래 말씀을 하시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아멘. 이방인들은 말을 많이 해야 신이 하나님이 감동해서 그래서 들어줄 거다, 이래 생각을 해서 막 말을 많이 하고 많은 기도를 해야 된다, 그렇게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주님은 가르치시기를 기도를 받으시는 분이 누구시냐? 기도를 받으시는 분이 누구시냐? 그걸 생각하라는 겁니다. 우리 기도를 받으시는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인데 어떤 하나님이세요?
구하기 전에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우리의 필요가 무엇인지, 내 형편이 지금 어떠한지 그것을 미리 아시는 분이시다. 미리 알고 계시는 분이시다. 그런 아버지시다. 그러니까 기도할 때에 우리는 자꾸 나를 봅니다. 내가 얼마나 정성을 들였느냐, 내가 얼마나 기도를 많이 했느냐, 내가 얼마나 세게 기도했느냐, 내가 얼마나 확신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기도했느냐. 사람은 자꾸 자기를 봅니다. 자기를. 자기의 어떤 자격으로 하나님의 응답을 따낸다, 이런 생각으로 기도를 하지만은 예수님은 가르쳐 주시니 그게 아니었습니다. 누구를 보라는 겁니까? 내 기도를 받으시는 그분이 도대체 누구냐? 그걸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분이 네 아버지야. 네가 구하기도 전에 네 지금 형편이 어떤 형편인지를 미리 다 알고 계시는 네 아버지야. 그걸 생각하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에 오십 점짜리 기도에도 어떻게 하신다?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청년 시절에 우리 청년부에서 친구 초청 축제를 했습니다. 아주 막 거창하게 했습니다. 근데 그 거창한 행사에 사회를 누가 맡았느냐 하면은 누가 맡았겠어요? 누가 맡았겠어요? 이래 얘기하는 이 앞에 있는 이 사람이 맡았죠. 그래 어떤 여자 청년하고 둘이서 사회를 맡았는데, 그때는 이제 사회를 하면은 양복을 입어야 된다, 이래 뭐 그런 이제 그, 그 어떤 그런 룰 같은 게 있었습니다. 근데 저한테는 양복이 없었어요. 그 뭐 양복을 입어야 되는데 양복이 없었어요. 그 집에 양복이 하나 있었습니다. 누구 양복이 있었냐 하면은 제 바로 위에 형이 이제 직장에 들어가서 첫 월급을 타가지고 양복을 한벌 다 새 양복을 사다 걸어 놓은 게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형한테 차마 허락은 못 받겠고 <laughs> 안 빌려줄 게 뻔하고, 그래가지고 몰래 입고 나와가지고 사회를 봤습니다. 그래서 행사가 다 끝났어요. 행사 끝나고 막 의자 정리를 하고 한다고, 저는 그 양복 구겨지면 안 되니까, 예, 땀에 젖으면 안 되니까 양복을 다 벗어가지고 저쪽에 다 걸쳐놔 놓고는 막 열심히 일을 하고 이제 다 끝나고 보니까 양복이 없어요. 저기 벗어나왔는데 양복이 없는 거예요. 아, 그때부터 막 가슴이 쿵덩쿵덩 뛰기를 시작하면서 앞이 캄캄해지기를 시작하면서 사람들이 이제 다 돌아가고 저하고 제 친한 후배하고 딱 둘이만 남았습니다. 양복이 없는 거예요. 행사했던데 아무리 막 몇 바퀴를 돌아봤는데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 되니까 저절로 무릎이 꿇어지대요. <laughs> 그래 이제 기도하기를 시작하는데, 하나님, 저 양복 안, 안 가져가면 저 맞아 죽습니다. 우리 형한테 맞아 죽습니다, 하나님. <laughs> 이러면서 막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근데 신기한 일을 제가 경험했어요. 그래 기도하는데 눈을 감았는데 눈앞에 이렇게 어스, 어, 그 어슴푸레하게 뭔가 상이 보여요. 기도하는데 어떤 상이 보이느냐 하면은 컴컴한 복도가 하나, 긴 복도가 있는데 그 복도 끄트머리에 이런 장의자가 하나 놓여 있어요. 근데 그 장의자에 제 양복이, 제 양복 아니죠, 우리 형 양복이 <laughs> 거기에 탁 걸쳐져 있는 거예요. 아, 신기하다. 그래서 기도를 마치고는, 아, 이게 어느 복도지? 예배당이 한 사 층으로 돼 있고 내부가 살짝 좀 복잡했습니다. 그래 생각을 해보니까 아무래도 그게 이 층 저 안쪽 복도, 복도 같은 거예요. 층마다 복도가 두 개 있었는데 이 층에 안쪽 복도 같은데, 그래서 가봤어요. 그 불은 다 꺼져 있죠. 그리고 저 벽에 이제 비상구 그 파란 불빛 있잖아요. 그것만 켜져 있어요. 그래 정말 컴컴하고 어슴푸레 하더라고요. 그래 설마 설마 하면서 뚜벅뚜벅 걸어갔는데 그 끄트머리에 장의자가 있어요. 장의자에 양복이 제가 기도할 때 봤던 그 장면 그대로 탁 걸쳐져 있는 거예요. 별로 은혜가 안 되죠. <laughs> 뭐 남은 양복을 잃어버려가지고 뭐 다리 몽둥이 부러지든 말든 저는 얼마나 그게 막 너무너무 놀랐습니다. 그래 양복을 찾았어요. 그 속주머니에 지갑을 넣어놨거든요. 지갑 열어보니까 뭐 가난한 그 학생이 돈이 있겠습니까? 뭐 만 원짜리 한두 개 넣어놨는데 그거는 없어졌어요. 그런데 뭐 그거 있든 없든 얼마나 고맙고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께도 감사했지만은 누구한테 감사했느냐? 예, 손탄 사람. 아이고, 더 내한테는 뭐 만 원, 이만 원이 중요한 게 아니고 뭐가 중요합니까? 양복이 중요한데 양복 안 가져가고 그 만 원짜리 뭐 두 개 빼간 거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우리 형이 오기 전에 집에 다 걸어 나왔습니다. 굉장히 신기한 일이었어요. 그런데요, 어, 제가 그때 기도할 때에 백 퍼센트 확신 가지고 기도했겠어요? 뭐 가지고 기도했겠어요? 뭐 가지고 기도했겠어요? <laughs> 여러분, 확신 없어요. 무슨 확신이 있습니까? 그 걱정되니까 기도했어요. 형한테 맞을 거 생각하니까 뭐 그게 걱정돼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기도했어요. 그렇다고 제 형이 못된 사람 아닙니다. <laughs> 그러면 그게 걱정돼가지고 막 불안하니까, 염려가 되니까 그래 기도했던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의 기도라는 것은 거의 대부분이 걱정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염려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왜 간절히 기도하게 되느냐 하면은 확신이 없으니까 간절히 기도해요. 생각해 보세요. 확신이 있으면 간절히 기도하겠어요? 간단히 기도하고 주님 믿습니다. 막 틀림없이 믿습니다. 간단히 기도해도 막 확신이 있으면 간단히 기도하고 말아요. 왜 그렇게 간절히 매달리고 왜 간절히 그렇게 하나님 앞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느냐? 확신이 없으니까. 그런데요, 확신 없이 기도한 기도에 하나님은 응답을 하세요. 하시더라니까요. 하세요. 우리 하나님은요, 믿음의 정도에 따라서 차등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 아니고, 기도도 믿음의 정도에 따라, 니는 기도가 보니까 확신 백 퍼센트구나. 아, 그럼 니는 일 등으로 들어주고, 니는 기도하는 게 보니까 확신이 십 퍼센트도 안 되는구나. 니는 한 십 년 기다려라. 이렇게 기도를 들어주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를 사랑하실 때도 믿음의 정도에 따라서 차등으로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아니고 그거 없이 그저 사랑하시는 분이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때에도 하나님은 네 믿음이 몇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내가 이렇게 들어줘야 되겠다, 이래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차등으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저 들어주시는 분입니다. 왜 그러느냐? 우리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애들 키울 때 걔들이 이제 중학생쯤 됐을 때 그때 유행했던 게 뭐냐 하면 학교 가니까 아이들이 전부 다 시커먼 패딩 아세요? 뭐 유행했었는지 기억나세요? 노스페이스 패딩. 뭐 발음하기도 어르신들 힘드시죠? 브랜드 중에 노스페이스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꼭 다른 브랜드 말고 노스페이스 브랜드의 시커먼 패딩, 그게 막 그냥 전국적으로 선풍적인 인기가 있어가지고 너나 할 것 없이 그거 안 사주면은 그건 부모도 아니에요. 그때 당시에 <laughs> 부모가 아니에요. 그러니 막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다 노스페이스 매장에 가서 그 패딩을 사줬단 말이죠. 우리도 사줬어요. 어쩔 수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집 아이가 학교에서 백 점 받아왔다고 노스페이스 사주고 오십 점 받아왔다고 해서 노스페이스 짝퉁 사주고 그렇게 합니까?
없어도 이 돈 저 돈 끌어 모아가지고 우리 아이 기죽을라 그래가지고 사주는 거예요. 성적순으로 사주는 게 아니에요. 부모의 사랑은 성적순이 아니에요. 때로는 뭐 성적 때문에 야단도 치지만 사랑은 여전히 똑같은 사랑이에요. 그가 똑같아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실 때에도 여러분, 믿음의 성적순이 아닙니다. 확신의 성적순이 아닙니다. 오십 점짜리 믿음일지라도 하나님은 똑같은 마음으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어디 그뿐인 줄 아십니까? 어떤 기도는요, 기도도 하지 않고 그냥 마음으로 아이고 저랬으면 좋겠다 하는데 어느 순간 돌아보면은 하나님이 그걸 벌써 이루어 놓으신 그런 일들도 없던가요? 그런 일도 있어요. 어떤 기도는 정말 오래전에 참일에 몇 번 기도하고 까마득히 잊어버렸는데 시간이 한참, 세월이 한참 지나서 보니까 여러분, 그런 것도 하나님이 들어주신 게 있더란 말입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요 성적순입니다. 일 등은 알아주지만 이 등, 삼 등만 돼도 잘 안 알아줍니다. 오십 점짜리는 설 자리가 없는 게 이 세상입니다. 기회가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다릅니다. 하나님 앞에는 오십 점짜리 믿음도 설 자리가 있습니다. 기회가 있습니다. 때로 나 같은 사람의 기도도 하나님께서 들어주실까? 이런 기도도 들어주실까? 이 어려운 일에 과연 하나님이 역사해 주실까? 이런 연약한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에도 응답하실까? 이렇게 자신이 없을 때도 있습니다만은 그런 연약한 자의 기도도 하나님은 들으십니다. 하나님은 상한 갈대도 꺾지 않으시는 우리의 좋으신 아버지시기 때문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